네, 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와이프와 오정원 선수 같이 나오는 이유는요, 어, 오늘 또 역시 스트레칭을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스트레칭은 어, 뒷다리 햄스트링이죠. 뒷다리에 이제 스트레칭인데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할 때 가동성이 많이 안 나오시는 분들, 어, 스쿼트를 하면서 이제 버딩크가 된다, 그러니까 허리가 말린다든지 그런 경우에 햄스트링이 유연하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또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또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렇죠. 한번 햄스트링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럼 동작을 알아보러 갈까요? 가시죠. 찔러줘야지. 어.
먼저 다리를 올릴 수 있는 곳에다가 다리를 올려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 많이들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 골반의 위치인데요. 골반의 위치가 오른 다리를 올리다 보니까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정원아, 오른쪽 골반 앞으로 잘못된 동작을 해봐. 그치? 어. 이렇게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끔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셔서 등 허리 부분이 판판해지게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골반의 위치도 똑같은데 어, 지금 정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올바른 자세를 하고 있어요. 오른쪽 골반 한번 올려볼까? 대부분 근데 이런 식으로 골반이 틀어지게 이렇게 틀어지기도 하고 오른쪽 골반이 올라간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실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바른 자세 다시 오른쪽과 왼쪽의 골반의 위치를 똑같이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앞으로 숙여 주실 때는 이렇게 등이 둥글게 말리시면 안 돼요. 등허리를 쭉 펴서 척추를 펴서 골반을 약간 오리궁뎅이 하는 느낌으로 오리궁뎅이 하는 느낌으로 앞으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이것들?
<laughs> 이제 잘못된 동작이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잘못된 동작들이 이렇게 나오죠. 네. 대부분 근데 이렇게 다들 어, 올린 다리의 골반이 앞으로 빠지면서 올라가거든요. 골반을, 그쵸. 네. 이난쌤이 지금 잘 해주고 계시죠?
야, 스트레칭 하다 다치겠다 이 자식아.
<laughs> 자.
와, 진짜.
자, 골반을 일단 맞췄다면 왼쪽 무릎을 펴주실 수 있으실 만큼 펴주고 뒤꿈치는 앞으로 밀어내고 뒤꿈치는 앞으로, 그 다음에 발가락은 내 몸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뒤꿈치가 점점 더 멀어지게, 뒤꿈치랑 내 골반이랑 점점 더 멀어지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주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척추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등허리를 펴주셔서 앞으로 많이 내려가지 않으셔도 돼요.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 줍니다. 이대로 스트레칭 하실 때 최소 이십 초 넘게 천천히 호흡도 해주시면서 근육을 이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라고?
오늘은 햄스트링 <laughs> 스트레칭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제 운-, 근육이 크는 데 있어서 근육이 잘 늘어나야지, 이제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는 거는 근육을 늘렸다 줄였다를 하면서 이제 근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동성이 충분히 안 나오면은 근육의 질이 많이 떨어지고 성장하는 데 성장도 많이 더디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꼭 해주시고, 또 이제 가동성, 아니 자세가 불안정하면 부상 위험도 크기 때문에 네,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 영상, 그쵸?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